자, 고1 6월 모의고사 40번 지문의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0번 같이 살펴봅시다. 자, 이건 많은 기술 발전에서 디지털화가 있어 왔지만 누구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얘기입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수십 년간에 걸쳐서 scholars, 누구들이?
학자들.
학자들이 have developed standards. 뭘 만들어 왔어요? 기준들. 뭐를 향하는 기준이냐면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만들어내고 조직하고 보여주고 보존할지. 뭐를? 디지털 정보를. 누구에게? 미래 세대에게. 그러니까 소재죠. 맞습니까? 디지털 정보에 대한 뭐다? 기준. 디지털 정보에 대한 뭐? 기준을 제시해 왔습니다. 이건 나쁜 거야? 괜찮은 거야?
괜찮아요.
괜찮은 거야. 그런데 누가 보여? 다음에. 여기 있다고 봐야 되잖아. 하지만 what has remained neglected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의 영역에서 has remained neglected 이렇게 보여? Has been neglected 이렇게 봐도 돼. 요 remain은 linking verb야. has been pp란 얘기야. 능동이다, 수동이다? 수동. 무시한 거다, 무시된 거다. 간과한 거다, 간과된 거다. 대부분의 파트에서 간과되어진 뭐는 것들은 이게 주어. what 절이 주어다. 이게 동사. 우리가 사전에 한번 살펴보고 넘어왔지만 what 절, 절 주어는 일반적으로 단수 취급하지만 여기서는 is가 아니라 뭐가 맞다? 왜? 뒤쪽에 있는 보어의 수가 뭐이다 지금? 복수다. 나는 개인적으로 요거 쓴 사람이 글을 좀 잘못 쓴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든다. 이러려면 이것도 뭐라고 써야 된다? have라고 써주는 게 맞다. 학교에서 수업을 한다면 선생님들한테 여쭤봐라. 어쨌든 뭐 여기는 are다. 되겠지? 자, 어쨌든 대부분의 경우에 신경 쓰는 신경 쓰지 않는 것들은 누가 가진 need다. 그렇죠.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뭐이다? 필요, 욕구다. 요구다. As a result. 그래서 그 결과 many of 가장 가치 있었을 디지털 뭐들이 자원들이 그렇게 하지 뭐 했다면 않았다면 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은 그렇지? 뭐 하지 않았다면 그렇죠. 장애가 있으신 분들의 욕구에 대해서 무시하지 뭐 했다면 않았다면 안 써도 되겠지? 기말이 서술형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것도 문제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정확히 알아라. 알겠지? 서술형 없는 사람들은 그냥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렇게 무시하지 않았다면 가장 가치가 있었을 수 있을 디지털 모델 자원들이 useless 뭐하다? 무용하다. 쓸모가 없다. 가치 있다, 가치가 없다. 가치가 없다. 윤역이 지금 집중이 흐려진다. 누구에게는? 이런 사람들에게. 뭐뭐뿐만 아니라. 여기 for people 보이지? 여기도 뭐가 보여? For people 보이지? 구조는 이래. 되겠죠? 어떤 사람이냐면 귀가 들리지 않으시거나 듣기 뭐 하신 분들. 그러니까 이건 뭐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 청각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 누구뿐만 아니라 blind, low vision이니까 어디에? 시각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뿐만 아니라 뭐 크게 보면 이래. 그치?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봤을 때는 are blind, have low vision or have 요렇게 who are, who have or who have 요렇게 병렬이라고 보면 되겠죠. 전부 여기에 걸리는 거. 여기도 전부 이렇게 걸리는 거. 실제로는 그냥 장애 있으신 분들 이러고 넘어갔어도 돼요. 실제 글을 읽을 때는. 자, have difficulty 다음에는 뭘 쓴다? Ing를 써요. 여기는 원래라면 예전 영어는 뭐가 있었다? 전치사 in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게 사라지면서 그냥 ing 형태로 굳어진 거다.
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특정 색을 많은데 구별하는데, 이건 색약인 거죠. 맞습니까? 이건 약시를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아예 맹인이신 분들을 얘기하겠죠. 어쨌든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적으로 장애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뭐 한 게 돼버렸다. 쓸모 없는 게 돼버렸다. 디지털화 시키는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요새는 이제 주문을 해도 맞아요? 여기요 에요. 아니면 눌러요. 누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지? 키오스크 이런 것들 사용하잖아. 그게 안 보이시는 분들에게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또는 이제 뭐 하시는 분들, 그치? 청각이 안 좋으신 분들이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디지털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While professionals, while 반면에로 보면 좋습니다. 물론 우리가 글을 일반적으로 읽을 땐 동시에라고 봐야 되겠지만 working in educational technology and commercial web design 까지겠네요. 자, 전문가들인데 일하고 있었어요. 어떤 분야냐면 교육기술 분야와 상업 웹 디자인 분야의 전문가들이 have made significant progress. 의미심장한 발전을 이루어왔어요. In meeting the needs of such users. 그런 누구들? 누구야? 그런 사용자분들이. 그렇죠. 위에서 언급한 시각 및 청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얘기하겠죠. 이건 3번 문장에 나오신 시각이나 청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런 분들이 필요한 것을 뭐 시키는데, 충족시키는데, 만족시킨 뭐 반면 some scholars, 몇몇 누구들? 학자들. 어떤 학자냐면 creating digital project. 뭘 만드는 학자들? 디지털 프로젝트를 만드는 학자들이 all too often, 너무도 자주 fail to 한다 못한다? 못해요. 못해요. Take these needs into account. Take something into account 하면 뭐뭇을 마다. 그렇죠. 고려하다. 염두에 두다. 밑에 있는 요거랑 똑같은 표현이죠. Keep 뭐 in mind랑 똑같은 거죠. 그렇죠? 뭔가를 염두에 두다. 고려하다. 생각하다. 이러한 필요성이면 이제 시각, 청각 장애인들이 필요한 것, 이것을 그렇죠. 고려하지 못한다. 못하고 있다.
좀 뭐 이 일부 괜찮아진 부분이 뭐지만 있지만, 그렇죠. 디지털 교과서를 만들 때 이제 뭐 청각장애인도 디지털 교과서는 우리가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기만 해. 막 듣고 보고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듣고 보고 다 할 수 있는데 청각장애인은 들려 안 들려? 안 들리는 대신 뭐 자막을 깔아준다든지, 그렇죠? 맞습니까? 시각장애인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니까, 맞습니까? 뭐 부가적으로 음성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점자와 관련된 부분을 추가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하고 있나 봐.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또 몇몇 학자 분들은 몇몇 분야는 그 부분이 접목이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는 거야. This situation, 이런 상황이 would be much improved. 지금 improve 안 됐어. 약간은 됐어. 약간 됐잖아. 거기에 훨씬 뭐 될 거다? 개선될 거다. 그러니까 훨씬 개선될 거다는 개선이 있고 그 다음에 개개선, 개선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순서를 정할 수 있을 거야. 만약 더 많은 프로젝트들이 뭐 하면, 그렇죠. 수용하면, accept 하면, include 포함하면 뭐 이런 말이겠죠. 어떤 생각을, 어떤 생각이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 that은 뭐다? 역시 동격이겠죠. We should always, 우리가 항상 이런 걸 염두에 뭐 해야 된다? 두어야 된다. 가장 뭐한 많은 최대한 가능한 뭐 audience 청중, 여기서는 뭐 사용자, 그렇죠? 상대, 고객을 염두에 둬야. As we make design decision, 어떤 디자인을 뭐 할 때, 결정할 때, ensuring that, that 이하를 뭐 하면서 확실하게 하면서, that 이하를 뭐 하면서 확실하게 하면서 되겠죠? 이미 동사를 다 썼어요. 그죠? Our final product, 우리가 만든 최종 제품, 생산품이 누구에게 맞아야 된다.
장애인.
그렇죠? Without은 뭐가 없는 분? 그렇죠. 이건 disability겠죠. 장애가 없는 분들뿐만, 이건 당연한 거고, 장애가 많은 분들도 있는 분의 필요도 되겠니? 오케이? 필요에도 맞추어 제공해 주어야 된다.
그리고 요약문이었죠. The need of people with disability. 장애가 있는 분들이 필요로 하는 욕구가 뭐 되어 왔다? 간과되어 왔다. 위에서는 neglect, 여기서는 뭐? Overlooked. 이건 그러면 overvalue야, undervalue야? Undervalue, underestimated. 그죠? Underrated. 뭐 이런 말도 되겠죠? 그죠? 됩니까? In digital project. 근데 그것이 could be changed. 바뀔 수 있어요. 어떤 디자인을 선택하면 다 포함하는, 그죠? 다 포괄하는. 위에서는 embrace 라고 했고요. 밑에서는 include의 형용사로 inclusive라고 했습니다. 이 단어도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실제 요약문을 풀 때 쉽지는 않았을 것 같긴 한데요. 자, 요렇게 볼 수 있는데 요 지문이 내용도 괜찮지만 어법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법을 빠르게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요 are 아까 봤죠? 설명했습니다. is 아니고 are라는 거. 그죠? have difficulty 다음에 전치사 다음이니까 뭔다? Ing. 자, 이런 거 잘 실수해요, 생각보다. have been made라고 하면 안 돼요. have 뭐라고 하면 안 된다고? been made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뒤에 목적어가 있죠. 그죠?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쓰지 않아야 해요. 되나요? 자, 그리고 여기 동격에 뭐? That. 그리고 동사를 다 썼기 때문에 분사 구문 형태의 ensuring 이런 것까지 챙겨서 어법도 봐두시고, 자, 당연히 글 내용의 중점이 되는 어휘들을 잘 보는 게 가장 관건. 그리고 요거 순서도 낼 수 있습니다. 순서는 이렇게 구분을 지어놨죠. 2번, 3번을 묶어주시고 4, 요 such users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much improved 하면서 요것과 4, 5번도 순서가 성립이 돼요. 그래서 순서 문제도 낼 수는 있습니다. 학교들 중에 삼산고는 순서 위치추론 문제가 아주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원래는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다른 학교는 다 낼 수 있어요. 순서 문제를. 오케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40번 끝.